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.
배우 손비아입니다.
자, 손비아 몸매 만들기. 오늘은 의자에서 하는 복부 운동을 아주 간단하게.
네.
보통 많은 분들이 좀 비켜봐요.
네. 네.
<laughs> 좀 비켜봐.
네. 네.
모든 분들이 의자에 굉장히 많이 앉아 있잖아요.
네.
근데 의자에 앉았을 때 어떤 식으로 복부 운동을 하면 되냐면, 의자 끝선에, 네, 중앙에 앉으면 안 돼요.
네.
의자 끝선에 앉은 다음에 복부의 힘을 먼저 줘야 돼요.
끝선에. 네.
꾹 눌러서.
힘을 꼭 주고요.
어, 주고 나서 골반에 선으로 앉아요.
네. 얹이고.
그리고 다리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보단 다리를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.
네. 음.
왜냐하면 이 복부 근육에서 장요근이랑 복직근이 골반에 연결됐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.
음, 네. 아. 아, 이렇게?
어, 어, 그래서 지하철에서 앞사람 눈 마주치면 그냥 해요.
오. 네.
<laughs> 그냥 해요.
<laughs> 네.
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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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남한테 민폐를 끼치는 거 아니잖아요?
매일매일 하니까 지하철을. 응.
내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이 사람한테 불편 주는 거 아닌데, 시간이 없을 때 지하철에서 예를 들어서 순환선을 탄다, 한 시간을 가면 정말 이거 한 시간 하면요 운동 많이 돼요.
네. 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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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게 허리 아프신 분들은 두 발을 들면 굉장히 무리가 가거든요. 제가 해봤는데, 근데 한 발씩.
아, 네네.
그래서 교차로 하기 싫으면 오른발을 열 개, 왼발 열 개, 오른발, 왼발, 오른.
어. 아, 이렇게 하면 좀 덜 눈치 보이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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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요.
살짝 뭐 이렇게 약간 힙장에, 힙장에 있는 것처럼.
어, 갑자기 눈치가 왔어요.
힙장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.
해봐요. 어, 다시 해봐요.
자, 해볼게요.
어, 해봐요. 준비?
교차로 할까요?
어, 어, 이때 배 힘을 먼저 줘야 돼요.
응.
그리고 손은 옆구리에.
예, 예.
응, 기대지 말고 배 힘 줘요.
이렇게 하고. 아, 다, 다 준 거예요.
배 힘 주라고요. 배 힘을. <laughs> 준비.
<laughs> 둘.
해봐요. 천천히. 어, 후.
이렇게
어, 다시 후.
올릴 때마다 후 하는 거예요.
어, 내릴 때 마시고. 응. 어, 너무 호흡이 거칠어요.
<laughs> 이렇게 하면 약간 오해받겠어요.
아, 적당히 해주세요. 아니, 호흡이 너무 거칠어.
네.
네, 오해받아요.
오해받을 수가 있어요. 지하철에서 이러면.
특히 깜깜할 때 호흡 소리 이상하게 하면 문제 생겨요. 네.
혼자 있을 때만 이렇게 크게 하시고요.
아, 그래요. 근데 이렇게 심호흡 하는 게 좋아요. 호흡법은.
음.
음. 스무 개 봅시다. 준비 시작.
네. 이미 열, <laughs> 이미 열 개 한 것 같은데.
하나, 하나. 다시 오른발 왼발이 두 개예요.
네. 자, 하나, 한 개, 둘, 셋, 셋.
둘, 둘. 어, 그렇게 스무 개. 배 힘 주고. 네. 네. 근데 오늘 보니까 뱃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.
아, 진짜로?
저보다. 네. 네.
어저께 탄수화물을 좀 많이 줄였어요. 먹는 거를.
아.
닭가슴이랑. 근데 호두를 좀 이십 개 까먹은 것 같아요.
아, 괜찮아요.
아, 괜찮아.
호두 까먹어도 돼요.
이십 개 먹었는데?
네. 아, 괜찮아요. 이십 개.
아, 진짜요?
과자보다 홀 나요. 호두 이십 개가.
아!
음료수보다 홀 나요.
네.
네.
여러분도 호두 많이 드세요.
네. 아니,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이거. 이거 오버하는 것 같아요. 많이 드시면 안 돼요.
<laughs> 이십 개는 안 되고 그냥 두 개, 두 개 정도로.
여러분 적당히 먹어야 돼요. 예. 예. 호두는 국산을 먹는 거예요. 중국산 먹으면 안 돼요. 너 빨리 개수 쉬어. 몇 개째야?
<laughs> 까먹었어. 어떡하지?
어, 그래. 여덟.
네.
아홉.
호두를 먹었는데 머리가 안 좋아지네.
아, 그래요.
<laughs> 네, 뇌가 좋아진다던데.
그 호두 모양이 약간 뇌 모양 같이 생겨서 호두를 먹으면 좋아진다는데, 그게 디에이치에이, 어, 그다음 이피에이, 어, 네.
네. 이십. <laughs> 몇 개, 몇 개 됐어?
그만해.
열네 개. 자, 이렇게 하다 보면은 후딱 갑니다, 시간이.
<laughs> 자, 이렇게 여러분, 어, 이 후딱하는 발음은 좀 안 좋았어.
<laughs> 네, 후딱 갑니다.
일상에서 이렇게 의자에서만 아니면 내가 지하철, 요즘에 지하철 그 보면은 어디서 온다고 지하철 보이잖아요.
예. 네. 네. 네.
그럼 앉아서 포켓몬 그런 거 잡지 마시고 여러분 앉아서 이걸 하시면은 운동이 된다는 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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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포켓몬을.
여러분, 포켓몬 잡지 마시고 운동해보세요.
오늘도 안녕.
안녕.